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지압 슬리퍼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발캉스 지압 쿠션 슬리퍼입니다. 저렴이 지압 슬리퍼로 모양 예쁘고 욕실화로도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. 지압력 약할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SUNALIFE 키높이 지압 슬리퍼입니다. 키높이 지압 슬리퍼로 밖에서 신기 좋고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. 한 사이즈 작게 주문 추천드립니다. 삼 위는 BodycoWe 부드러운 지압 슬리퍼입니다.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좋은 제품으로 오래 신어도 괜찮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일반 지압 슬리퍼 아픈 분들께 좋습니다. 이 위는 밸롭 스태미나 지압 슬리퍼입니다. 스태미나 지압 슬리퍼로 지압력 상당하고 벨크로로 더욱 밀착 가능하며 사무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. 일 위는 레이지데이즈 지압 슬리퍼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지압 슬리퍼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거실화로 쓰기 좋으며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